Salut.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셨나요?
네. 여기 오랜만에 온다. 아. 어, 사람이 많네.
맞아요.
웨이터 아저씨가 멋있게 생겼네.
음.
백발.
백발 머리 관리 되게 잘하셔.
도 있다? 이거 똑같은 그림이? 여기 건물 벽에 이따 나갈 때 봐봐.
어? 왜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 그 뭐야 광고였던 것 같아.
이게 진짜 그 지가 얘기해놓고 <laughs> 내가 봤을 때 나쁘지 않아.
메가박스 느낌이야, 메가박스. 야, 일 인 일 팝콘 하면 되겠다.
아, 그래도 앞, 앞, 이게 앞에 두고 드세요.
맛있다.
어, 감사합니다.
네?
Troisième, troisième.
웃기다, 진짜.
아, 진짜 개웃긴다.
야, 야, 나 여기 또 온다.
여기 진짜 아낌없이 주는데. <laughs> 이 정도.
이번, 이번 주 내에 한번 더 와야겠다. 안 되겠다.
아, 여기 맥주값이 팝콘값 포함이었네.
그러네.
아, 그러네.
장사할 줄 아네.
근데 위치 치고는 가격이 싸.
어, 그니까 여기면 못해도 빵스 십일, 십이 할 수도 있어.
위치 치고는. 맞아.
음, 음, 음.
응.
근데 해피아워 육 점 육이었어.
여기?
응.
오, 진짜?
가격차 왜 이렇게 나?
근데 아홉 시까지였어. 근데 우리가 아홉 시 한 삼 분에 시켰어.
아,
어, 계산하는 멋진 예진씨 감사합니다.
다음에 뷰테이사.
<laughs> 오케이.
<laughs> 아, non, ça va. Merci.
아직 저녁을 못 먹어서 케밥 먹으러 왔습니다. 프랑스인들의 소울푸드죠. 유학생이 가장 그리워하는 음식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Merci. Merci, au revoir. Bonne soirée. Au revoir. Soul food. 음. 곳에 십 분 만에 다 먹고 디저트로 귤 먹으려고 합니다. 프랑스는 귤이 진짜 꿀맛이에요. 뭔가 한국 귤이랑 질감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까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한 번에 길게 안 까지고 이만큼씩만 까집니다. 겨울에 프랑스에 오시면 꼭 귤을 드셔보세요. 클레망틴이라고 써 있습니다.
음, 하나만 살까? 어? 떡볶이? 아, 떡볶이도 있습니다. 쌀. 아, 여기 있다. 어? 이거 한번 먹어볼까? 흰빵두미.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볶음밥이라고 합니다.
Veuillez passer votre premier article devant le scanner. Veuillez déposer votre article, s'il vous plaît.
자식스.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운동 나올 때까지 너무 힘든데 끝나고 나오면 기분이 좋습니다. 거의 영혼이 빠져나가 버린 것 같아요. 어.
오, 잘 들어있네. 생면으로 다 있습니다.
이태원. 어, 이태원 초입. 네. 이태원 땅을 외우고 외우고. 근데 저분들도 저희를 외우기를 생각할까요? 편지. 편지 생각할까요?
음.
더군다나 저한테 이렇게 매달려가지고 바짝 주면 저는 가이드인데 저기 우리 회원님은 처음 본 사람. 여기가 옥상에서. 옥상에서.
와. 디저트. 어우. 대한민국 짜장 짜장 대한민국 대한민국.
맛있겠다. 올라. 호야, 오늘 흥민이 형 골 넣니? <laughs> 호야, 흥민이 형 골 넣어 못 넣어 오늘? 황희찬 골! 손흥민 골! <laughs>
육 위 어, 원조 중동의 끝판왕이라 불렸던 사우디아라비아의
흥민이 형 믿습니다. 어, 강인이 형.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 나라 만세. 규성아 잘했다. 조규성 골이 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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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규성이 욕하지 마. 야 잘했다. 야, 야 그래도 머리는 있다. 머리는 있어. 아이 잘했어. 야 이거 누구야? 어?
못하고 승부차기로 팔 강 진출 팀을 가리겠습니다.
속 타 죽겠다 진짜. 제발.
아, 극적인 동점골을 만든 데까지.
조현우 하나 더. 조현우 하나 더.
자, 오른발을 잘 쓰는 가리브.
연봉킹.
하나 더 하면 끝나잖아, 거의.
그죠 그죠. 하나 하나 더.
네.
막나? 어디야 어디야?
오른쪽.
자, 무엇인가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사 번 키커!
와, 또 막았다! <laughs> 야, 인정이다. 나간다. 가버려 가버려.
퇴근하나요?
퇴근해.
와, 어디 가죠? 어디 가죠?
최근에 이 맨시티로 이렇게.
어, 아직 안
야 근데 야 여기 매너가 없다.
야, 이거 매너 없다.
끝났는데요.
진짜 매너 없다.
왕희창!
됐어! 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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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리. 목이 너무 아픕니다. 그래도 이겼으니 됐어. 호주 나와! 승리의 피자네, 승리의 피자. 예.
와, 맛있겠다.
행복.
우와.
이거 지고 먹었으면 너무 짜증날 뻔했다.
어, 이거 뭐야, 가지인가?
괜찮은
호박이네? 가지.
어, 엄청난 승부를 보고 <laughs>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 응원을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런지 머리가 깨질 것 같네요. 그래도 이겨서 너무 행복하고 꿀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십사 년도 벌써 한 달이 지나가 버렸네요. 요즘 시간이 너무 빨리 흐르는 것 같아서 무서울 지경입니다. 이월 달에는 더 좋은 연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이월 삼일 오후 네 시에 파리 십사 구에서 저와 앤드앤드 앨범을 같이 작업한 피아니스트 니콜라 세르지오의 단독 공연이 있습니다. 저도 그 공연에서 게스트로 두 곡 정도 참여할 예정이니 파리에 사시거나 여행 오신 분들 중에 혹시 시간 있으시면 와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 공연은 private한 공연이라 꼭 예약을 하셔야 되는데요. 아래 이메일 남겨놓겠습니다. 아래 이메일로 성함과, 성함과 인원수 남겨주시면 오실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 대한민국.